손흥민은 경기 내내 번뜩이는 움직임을 보여줬다. 아스톤 빌라 수비진은 모두 손흥민만 전담하는 것 같았다. 만약 오프사이드가 아니었다면 손흥민이 두 골 이상은 만들어냈을 것이다. 토트넘의 유일한 공격 루트 손흥민을 차단한 아스톤 빌라의 승리였다. 손흥민 선수가 속한 토트넘이 아스톤 빌라 원정 경기에서 1대1로 패배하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득점을 추가하지 못하면서 지난 경기에 아쉬움을 털어내지 못했는데요. 비록 득점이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번뜩이는 움직임과 침투 장면으로 여러 차례 1대1 찬스를 만드는 등 좋은 움직임을 보여 현지 언론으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의 득점을 저지하기 위해 아스톤 빌라의 감독 우나이 에메리가 가지고 나온 전술이 매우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가 팀 수비진에 모두 손흥민 선수에 맞춰 준비시키면서 아스톤 빌라가 손흥민 선수에게 실점하지 않고 귀중한 승점 3점을 챙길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영국 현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인지 오늘 소식에서 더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국 버밍엄 빌라파크에서 열린 토트넘과 아스톤 빌라의 프리미어리그 36라운드 한판 승부. 손흥민 선수는 어김없이 선발 출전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토트넘 승리를 위한 선봉장에 섰습니다. 이날 토트넘의 감독직을 대행하고 있는 라이언 메이슨은 3-4에서 2-1 전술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최전방에 배치된 해리 kane 이어 손흥민 선수는 이 선에서 공을 쟁취하며 활약했습니다. 히샬리송과 함께 배치되었고 오른쪽 윙어로 출전하여 페드로 포로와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경기 전 펼쳐진 인터뷰에서 메이슨은 지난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최후방 수비수로 활약하며 많은 팬들에게 질타받았던 것을 의식한 듯 보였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팬들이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선수이며 본인 역시도 그를 매우 존중한다고 언급하며 팬들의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 개인에게도 토트넘에게도 매우 중요한 경기였는데요. 손흥민 선수에게는 시즌 막바지 득점 행진을 이어가며 돌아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다른 팀의 관심과 오퍼를 이끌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 토트넘 역시 유럽 대항전 진출을 위한 신라 같은 희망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 하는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아스톤 빌라는 절대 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8위에 올라 토트넘과 승점 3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팀이었고, 특히 홈에서는 5경기에서 4승을 거둔 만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상대로 아스톤 빌라는 전반 초반부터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8분 만에 제이콥 램지가 득점으로 1대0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토트넘은 일격을 당하고 손흥민과 kane 중심으로 다시 공격을 전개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두 차례 좋은 기회를 놓치고 오프사이드에 걸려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결국 전반을 0대1로 뒤지게 되었고 후반전도 비슷한 양상이 이어졌습니다. 토트넘은 기회를 잡지 못하고 아스톤 빌라는 홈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몰아쳤습니다. 결국 아스톤 빌라는 72번 더글라스 루이즈가 그림 같은 프리킥을 성공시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경기 막판 해리 kane 페널티킥을 얻어내 성공시키며 한 점을 추격했지만 결국 토트넘은 빌라에게 1대1로 패배하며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전문가들이 놀라워했던 것은 바로 아스톤 빌라의 전술이었습니다. 그들은 토트넘이 공을 잡을 때마다 수비진의 거의 하프라인 근처까지 올리며 토트넘의 오프사이드를 유도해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를 마크하기 위한 아스톤 빌라 감독 에메리의 전략이었습니다. 지난 리버풀 경기에서 로메로의 롱패스를 받아 상대 수비 라인을 깨뜨리며 침투해 득점을 올렸던 손흥민 선수만큼 에메리 감독은 손흥민이 수비 라인을 타고 들어와 침투하는 것에 능하다는 것을 알고 수비 라인을 극단적으로 올려 손흥민 선수의 득점을 막았습니다. 것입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1대1 찬스를 4차례나 만들었지만 모두 간발의 차이로 오프사이드 라인에 걸려 득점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경기를 마치고 아스톤 빌라의 감독 우나이 에메리 감독은 의도적으로 라인을 올리며 손흥민을 마크한 것이 사실이며 그의 침투를 무력화한다면 토트넘의 공격을 쉽게 방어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다고 밝혀 이번 경기 결과가 자신들이 준비한 대로 치러져서 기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경기 후 발표된 패스맵에서도 토트넘의 문제점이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미드필더로 출전한 호이비에르와 올리버 스킵이 볼을 잡을 때마다 창의적인 패스를 구사하지 못해 전진하지 못하고 수비수에게 백패스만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로메로와 같은 수비수가 롱볼로 공격수에게 패스해 공 전개하는 단순한 방식의 전술을 펼쳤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결국 상대는 토트넘이 중원에서 창의적으로 패스해줄 선수가 없어 수비수의 롱볼에 이은 손흥민의 침투에 노출되었습니다. 작전이 유일한 공격 루트임을 알고 이를 차단할 완벽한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경기를 마친 후 현지 전문가들은 에메리 감독의 작전이 아니었다면 아스톤 빌라의 뒷공간을 잘 이용했던 손흥민이 득점을 올렸을 것이며 토트넘이 승리했을 수 있는 경기였다고 분석하며 손흥민 선수 개인에겐 매우 아쉬웠을 것이라고 코멘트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최근 원정 9경기 중 7패라는 최악의 성적표를 직면하게 됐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리그 7위까지 떨어질 위기에 처했는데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 선수가 비전 없는 토트넘을 떠나 새로운 클럽으로 이적하길 바라는 팬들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는 리그 종료까지 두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유종의 미래를 잘 거둔다면 이번 여름 좋은 결과를 마주할 것이라 믿고 응원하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